Hi. 자, 10강의 2번 해볼게요. 자, 위대한 영향은 근면과 인내에서 온다라고 말한 사람이 있대요. 자, 조금씩의 노력은 결코 보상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큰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나오겠네요. 자, 돌로 된 표면에서 줄지어 행군한 개미들 보래요. 개미들이 끊임없이 지나가면은 단단한 표면에다가 그 뭐 흔적이 남는다. 길이 나게 된다. 자, 가장 작은 동물인 개미는 자신의 무게와 지속적인 움직임으로 돌을 닳게 만들 수 있다. 단단한 표면의 같은 지점에 연속적으로 물방울이 떨어지면은 움푹 파이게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셰익스피어는 말했대요. 많은 비가 대리석을 닳게 한다고. 자, 우리는 그런 모든 일들을 우리 주변에서 보지만 그것들로부터 교훈을 얻지 못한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 늘상 일어나는 일인데 사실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뭔가 교훈을 얻기가 힘들죠. 자, 그래서 필요한 모든 것은 지속적이고 지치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지속적이고 지치지 않는 노력이 중요하다. 자, 나는 영국 정치가 뭐 밀러스가 말한 미덕은 상이 아니라 노력에 있다라는 인상적인 말을 우연히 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노력이 중요하단 말이 계속 나오네요. 자, 우리가 노력에서 기쁨을 얻지 못한다면 우리는 목표를 향한 노력을 지속할 수가 없다. 어떤 보상에 대해서라도 우리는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coughs> 자, 그럼 문장을 한번 볼게요. 자, 프란시스 뭐 베이컨 바콘 발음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 아저씨가 말했대요. 뭐라고? 뭐 위대한 영향은 온다고. 어디서? 근면과 인내에서 온다고 말한 이가 있었습니다. 자, 약간의 노력, 조금씩의 노력은 절대로 보상받지 못한다. 뭐 대가를 주지 않는다. 자, 보래요. 뭐를? 개미를. 뭐 하는? 행군하는 개미. 일렬로 그 돌 표면을 따라서, 일렬로 돌 표면을 따라서 줄지어 행군하는 <coughs> 개미들을 봐라. 그 딱딱한 표면은 뭐 고랑이 나게 된다. 자, furrow 하면은 이제 고랑을 내다. 이거의 수동이에요. 그래서 능동으로 쓰면은 안 돼요. 고랑이 난다는 입장이지 고랑 그 표면이 고랑을 내는 입장이 아니죠. 그래서 수동으로 써야 돼요. 수동태 체크. 자, 뭐에 의해서? <clears throat> 끊임없는 줄로 이루어진 개미의 행군으로 인해서 뭐 고랑이 나게 된다. 자, 가장 가장 작은 동물인, 여기는 동격으로 이제 의미, 개미라는 의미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죠. 개미는 자, 그들의 자신의 무게와 끊임없는 움직임으로 인해서 개미들은 만들 수 있대요. 뭐를? 돌이 닳게. 자, 5형식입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왔죠. 왜죠? 얘가 사역동사이기 때문이죠. 얘 때문에 사역동사. 사역동사일 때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 그리고 뭐 make 대신에 have면은 ing까지 가능한데 make는 동사 원형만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 wearing off라든지 to는 안 돼요. 근데 have, make 대신에 have면 요거까지 됩니다. 동사 원형도 되고. 자, 작은 물방울. 자, 같은 포인트에, 아, 자, 저장 중. 같은 포인트에 또 그 단단한 표면에 같은 포인트에 끊임없이 떨어지는 물의 방울들, 작은 방울들은 뭐 한다고? 만들 수 있다. 뭐를? 뭐 어떤 움푹 파여진 구멍을 만들 수 있다. 자, 요거는 그냥 그래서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셰익스피어는 말했대요. 자, 많은 비가 닳게 한다고. 뭐를? 대리석을. <coughs> 자, 우리는 봅니다. 모든 것들, 그러한 모든 일들을 보는데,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보는데, 그러나 실패한대요. 뭐를?
배우는 것을 실패한대요. 그들로부터 어떤 교훈을 얻는 것을 실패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 자, 아, 우리가 아니죠. 자, 필요되어지는 모든 것들은 지속된다. 지속되고 지속적이고 지치지 않는 노력이다. 그래서 요거 말고 여기다가 보호 표시를 할게요. 지속적이고 지치지 않는 노력이다. 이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예요. 그리고 뭐 which는 되고 who는 안 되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글씨가 좀 별론데 또 혼날 것 같은데. 자, 나는 come across, 우연히 마주치다, 우연히 접하다. 뭐를 우연히 접했다, 뭐를 어떤 인상적인 말을. 이거는 약간 좀 관용 표현인데 뭐 인상적인 말, 뭐 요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에 의해서 말해진, 뭐 영국 뭐 정치가 뭐 밀너스에 의해서 뭐 언급된 인상적인 말을 우연히 접했다. <coughs> 미덕은 놓여 있다고요. 어디에? 노력에. 어디가 아니라 상이 아니라 노력에 있다라는 인상적인 말을 우연히 접했고, 만약 우리가 얻지 못한다면 기쁨을 어디로부터? 노력으로부터 기쁨을 얻지 못한다면 우리는, 자, 우리는 노력을 지속할 수 없다. 우리의 노력을, 목표를 향한 우리의 노력을 끊임없이 지속할 수 없다. 그래서 hardly는 거의 뭐 않다. 부사입니다. 부사. 그래서 얘 때문에 부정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어떤 보상의 경우라도 우리는 자, 준비되어야 한다. 뭐 할 준비? 대가를 치를 준비가 돼 있어야 한다. 자, 어쨌든 노력에 관한 얘기였어요. 자, 노력은 아, 위대한 영향은 근면과 인내에서 온다. 그래서 조금씩 노력은 보상받지 않고 큰 노력이 필요하고 작은 노력들이 모여가지고 뭔가를 해내는 어떤 예시를 만들죠. 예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예시를 대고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약간 이해를 돕기 위한 예시였고 여기도 인용문이 나오네요. 셰익스피어의 인용문. 얘도 하나의 예시죠, 예시. 그래서 결국 <coughs> 우리는 이런 것들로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지만 교훈을 얻지 못한다. 그래서 지속적이고 지치지 않는 노력이 필요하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자기가 존경하는 사람이 했던 말을 언급하면서 우리는 노력에서 기쁨 얻지 못하며 우리는 목표를 향한 노력을 지속할 수 없다. 어떤 보상에 대해서라도 우리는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그렇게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죠. 그래서 문장 구조도 뭐 앞에 거에 비해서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고, 자, 요것도 어쨌든 내용 숙지 위주로 해서 좀 깔끔하게 복습을 해 봅시다. 알겠죠? 자, 그럼 다음 지문에서 볼게요. 안녕.